말마다 생명을 나야 하는 것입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있다. 18장 28절. 죽고 사는 것이 여러분 생명을 말하든가, 아니면 사망을 말하든가 하면서 또 알아야 할 것은. 여러분, 내가 믿는 것을 말해야 하는 것입니다. Don't d o pretend. 그렇지 않은 것을 가장해서는 안 돼요. Speak what you understand. 내가 깨닫는 것만 말하는 자가 되세요. Speak what you have the revelation f o m 여러분의 위하여 계시를 받은 거에 대해서 말을 하세요. Do you know why we have h a many problems? 왜 여러분 생각대로 왜 우리가 많은 문제가 있는 줄로 아세요? Because when we speak problems. 예, 우리가 문제를 말하니까. 가자 예, 가는 것이 아니라 우 예, 우리는 문제를 믿고 있어요. Moment, 네, 문제를 그러니까 바, 긍정적인 것보다 문, 저기, 부정적인 것을 우리 더 믿고 말하고 있어요. 네. 왜그렇습니까 We spend most of our time. 예, 우리 대부분의 시간을 on 문제나 생각하고 묵상하고 생각하고 따져보고 그랬어요. 예, 문제나 생각해 봤어요. And when we do that, 우리가 그렇게 하면, they so real to us. 네, 우리에게 막더 실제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문제와 하나가 되어 버립니다. Okay. Huh. 그냥 뭐 절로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All the time. 네, 문제가, okay. 문제와 내가 하나가 되어서 항상 문제만을 하는 자가 되어 버려요. 여러분 이렇게 말할게요. Your life, 여러분의 삶은. 문제와 동일시해서 그게 문제가 동일시한다고 해서 그 문제가 변화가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바뀌어지는 게 아니에요 어, 여러분의 삶이 변화가 나타나는 것은 해결책을 말할 때 변화가 나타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네? 다른 사람들은 문제와 동일시하는 것을 너무 잘해요 그러니까 어떤 삶에 어떤 변화가 안나타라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어, 문제하고 도우셔야 하고 살아사람들 너무 쉽게 해버립니다. 그러나 해결책과 해결책을 갖다 주는 너무 어저 그러지 못해요. So o s e s s a i 자 모세가 말합니다 Show me y 주의 길을 보이소 s h o me 주 So w started b saying. 우리가 말하기 시했는데 o 어 하나님의 길 방법 중에 하나는. 사랑입니다. 사랑의 방법, 사랑하시는 분. 오, 그분이 응, 사랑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 존재가 바로 사랑이세요. 왜냐하면 하님이 당신을 사랑한다고할 때, 그분 자신을 우리에게 주는 거예요. 자신의 사랑이니까. 응. 하나님의 여러분 사랑한다고 그, 그분 자신을 여러분이 죽은 거예요. 자 이전에 여러분이 말했듯이 여러분 또 깨달아야 할 것은 right. 어, 이것은 가치의 계시예요. 하나님보다 <laughs> 더 가치 있는 존재는 세상에 어디에도 없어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어 하나님은 사랑. 귀히 여기신다 이거예요. 하나님이 so 내가 너를 사랑한다라고 할 때, 자기의 그 가치를 우리에게 전달하는 거예요. Because 이 사랑은, 사랑은. 어, 어, 그러니까 우리 동등되게 해요. 어, 우리가 사, 어, 무언가를 사랑할 때. 사랑할 때 그거와 동등되게 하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을 사랑하는 방법이 사랑하는 방법은요 여러분이 가진 그 가치를 어, 사랑한다는 거기다가 돌니다. As only w 오직 그 길만이 우리가 무조건적인 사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우리의 격려하기를 먼저 너 자신을 사랑하라. <목소리도> 다른 사람을 사랑하기 전에. <목소리도> 왜 그렇습니까? <목소리도> 어, 여러분 자신을 먼저 사랑수있다면 <목소리도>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에게 주는 그 사랑이 y <목소리도> 그100% 동일한 나, 내 자신에게 보여지는 100% 동일한 그 사랑을 다른 사람에게도 100% 동일한 똑같은 사랑을 보여줄 수 있어요 <목소리> 대부분의 우리가 성이 부르는 음, 사랑이라고 일컫는 이것은 <목소리> 대부분의 사, 진정한 사랑이 아니에요 <목소리> 어, 어, 정력적인 거예요 <목소리> 정력적인 사랑 <목소리> 육신적인 사랑 뭐뭐 <목소리> 같은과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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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아 like 좋아한다와 어, 사랑은 탈, 달라요 like 어, 좋아한다. 어, 여러분이 육적인 언어예요. 어, 나 이거 좋아해. 아, 나 저거 좋아해. 아 저거 좋아해. 사랑은요? 어, 육과 상관 육시적인 거와 상관이 없어요. 어, 여, 사랑은요 여러분의 존재에. Oh, um, the the oh, okay. um, 어, 사랑하냐 여러분의 사랑해 주시는 그거를 들고 있어요 사랑의그 역할 it's not something you can walk away from 어, 여러분 쉽게 그것 가운데서 걸어 나갈 수가 없어요 This is the reason why. 그 이유 때문에 a 네, 때는 사랑 어, 에 있어서 고통 아픔이 따를 때가 있어요 Because compassion 왜냐면 궁여에서도 pain of love. 궁유열은요저기유열 어, 어, 사랑의 그 아픔이에요. 어, 사랑은 불과 같다. It 니다올라요 어, 사랑은 그래서 어, 마귀는 지옥입니다. 하나님. The Bible s a y 은 소멸을 입니다 사랑은 사랑은요. 소멸의 불이에요. 사랑은 탑니다. 태웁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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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이 so, 사랑한다. 하나님 자신을 주는 거예요. 사랑한다 이것은 자, 질문은 어, 여러분 자신을 남에게 주고 있습니까? 어디게 just a little bit of yourself. You? because you have to remember. 여러분 기억하세요. there is no little bit of yourself. 어, 여러분 자신의 어, 어, 그러니까 조금 나 no, you can t have little bit. you have to have 여러분 little 자신을 조금 줄 수가 없는 거예요. 내 자신 전부를 줘야지. 주의 길을 보이소서. 어, 하나님의 길 방법은요, 사랑의 방법이에요. 사랑. 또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궁휼. 궁율. 하나님은 궁휼의 하나님. 그분은 궁휼의 하나님. 하 사랑이 있는 그곳에는 궁휼이 있어요. 사랑이 있는 곳에는 풍일이 있다.